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창원문성대학 사회복지과에 재직하고 있고 창원시 지속발전반응협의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인순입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포용사회 만들기 전략의 다섯 번째 목표인 성평등 보장 정책과 정책의 세부 목표들, 지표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미니즘, 젠더 갈등 같은 용어가 다수의 사회 구성원들에게 낯설지 않을 만큼 최근 우리 사회에서는 성평등 이슈와 관련한 논의가 가열되고 있습니다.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과 지향하는 가치에 따라서 논의는 분분해질 수 있겠지만 여성과 남성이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마땅히 존중받고 어, 각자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면서 개인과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데는 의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 성평등이라는 정책 과제를 설정을 하고 사회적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성평등은 단순히 여성을 위한 과제일까요? 어, 과연 성평등은 누구에게 기여할까요? 성평등이 누구에게 기여하게 되는가 하는 것은 저출산 문제를 통해서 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수의 선진국에서는 한 세대 전부터 저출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이 저출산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뭐 여전히 효과적인 답을 어, 찾아가는 과정이겠지만 삶의 질과 경제력, 성평등이 균형이 이루어지는 지점에서 저출산이 극복될 수 있다라는 결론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저출산이라는 이 사회 영속성의 위기를 경험하고 있는 다수의 국가의 가장 큰 사회 문제는 이 성평등을 통해 해결을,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이고 어, 초저출산 국가인 우리나라에서는 결코 미룰 수 없는 정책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음. 또한 성평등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 년 두바이에서 개최된 세계 여성 포럼에 참석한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바 아이엠에프 총재는 기업이 여성 경영, 경영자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를 하면서 완전한 성평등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이 세계 경제 백칠십이조 달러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다라고 한 바가 있습니다. 여성의 경제활동과 아이디어, 어, 추진력은 우리 사회의 미래 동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살펴보았듯이 성평등은 사회 영속과 삶의 질 향상의 전제 조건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다음은 성평등 보장 목표와 세부 목표들을 설정하게 된, 어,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이고 절대적인 인간의 권리 그리고 지위와 자격을 의미하는 이 인권이라는 개념은 어, 이, 삼 세기 전인 십칠 세기 또 십팔 세기에 천명이 되었지만 아직도 다수의 여성은 정치, 경제, 어, 사회 일상생활 영역에서 제도나 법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하고 폭력과 생명의, 어, 위협에 일상적으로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십팔 세 이전의 조혼 강요, 강제 할례 강요, 각종 폭력, 어, 사회와 가족 내에서 차별적 지위는 여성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중동, 아프리카와 같은 다수의 국가들에서 여성은 자신의 건강과 임신과 출산을 결정할 수 있는 주체가 될 수 없거나 경제활동의 주체로서 농지를 소유한다거나 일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아직도 많습니다. 국회의회에 진입을 해서 평등한 정치적 권리를 누린다는 것도 요원한 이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회의 성평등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이 국제 기준으로 우리나라 여성의 성평등 지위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사회에서 남성과 여성 간의 평등을 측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대표적인 지수로는 성불평등 지수 지아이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격차 지수 지지아이라고 합니다. 이 두 지수는 각각 구성되는 지표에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아이아이 지표는 생식건강, 그 여성 권한, 노동 참여 지표를 통해 인권적인 측면에서 불평등을 측정합니다. 지지아이 지수는 건강생존, 교육 성취, 경제 참여 기회, 정치 권한 지표를 통해서 남녀 간의 성격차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성불평등 지수 지지아이는 세계 십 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여성의 생식건강, 여성 권한, 노동 참여 지표는 어, 짧은 기간 압축적으로 신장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격차 지수인 지지아이 지수는 세계 백팔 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건강생존, 교육 성취와 같은 인권 지위는 단기간 압축적으로 신장이 되었지만 경제 참여의 기회, 정치 권한과 같은 권리를 평등하게 누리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을 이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지아이 지표와 지아이아이 지표 교차, 어, 교차 분석을 통해서 불균등이 발생하고 있는 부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우리나라의 경우는 생식 건강이나 교육 등에서는 평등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 노동, 경제활동과 정치 참여는 여전히 어, 남성에 비해 불평등도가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지향해야 할 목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앞서 함께 확인해 본 바와 같이 일부 지표 외 여성의 안전과 사회경제, 정치적인 권한은 성평등한 수준으로 향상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지속발전 가능한 사회를 위한 목표 오의 정책들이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목표 오의 정책들은 성평등 의식을 확산하고 여성폭력 근절과 예방, 여성이 평등하게 일할 권리와 기회 보장, 일생활 균형을 위한 사회 기반 조성과 여성 대표성 제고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성평등 보장 목표와 세부 목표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평등 보장 목표는 오 다시 일에서 오 다시 칠까지 일곱 개의 세부 목표와 열네 개의 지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오 다시 일에서 사까지의 지표 중에 일부는 신설되었거나 변경되었습니다. 아, 내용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시 오에서 오 다시 칠에 해당되는 세부 목표와 지표들도 변경, 신설, 어, 또 수정된 지표들입니다. 구체적으로 세부 목표와 목표를 측정할 지표 살펴보겠습니다. 세부 목표 오 다시 일은 여성과 소녀를 대상으로 하는 모든 형태의 차별을 철폐한다 이며 성별 영향평가 정책 개선 이행률을 통해서, 어, 이를 측정하게 됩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성별 영향평가를 통해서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혜택이 될 수 있도록 정책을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노력의 결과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요건이 완화되는 등 바람직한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세부 목표 오 다시 이는 모든 여성과 소녀에 대해 모든 영역에서 인신매매, 성적 착취 등의 폭력을 철폐한다 이며 지표 일과 일은 종로 종래 지표를 그대로 유지한 가정폭력 실신고 건수 및 대응률, 어, 또 성, 성폭력 발생, 어, 사건 및 미검거율입니다. 지표 삼은 신설될 지표입니다. 디지털 성폭력 범죄 발생 건수 및 미검거율입니다. 지난 십 년 우리 사회의 가정폭력, 성폭력 발생 건수와 검거, 검거율은 소폭 감소했지만 대체적으로 꾸준히 증가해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법 촬영 범죄는 이천십오 년까지 증가했지만 십칠 년 이래 다소 감소 추세입니다. 데이트 폭력이나 스토킹 범죄 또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폭력의 피해자가 여성이다 보니 사회 안전에 대한 인식 중, 어, 범죄 안전에 대한, 어, 인식의 성별 격차는 크게 나타나고 있어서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우리 사회를 안전하지 않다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오 다시 삼은 무보수 돌봄과 가사노동에 대해서 인정하고 가치를 부여한다를 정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표로는 맞벌이 가구 여성 대비 어, 남성의 가, 가정 내 무보수 가사노동 및 돌봄 노동 시간 비율입니다. 오 다시 삼 지표는 전문가를 조사 대상으로 해서 일 위로 선정된 지표입니다. 향후 오 년간 중점 추진이 필요한 정책 목표이고 이천십구 년 목표치 이십팔 점 구 퍼센트에서 삼십 년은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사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성가족부의 조사에 의하면 우리 사회 맞벌이 가구의 하루 평균 가사 시간은 여성이 남성보다 두 시간 십삼 분이 많다고 합니다. 이 성별 차이에 의한 가사노동 차이는, 어, 전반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이지만 여전히 가정 내 가사노동은 역-, 여성의 몫이 되는 경우가 많고 돌봄 노동과 가사노동의 가치는 제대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부 목표 오 다시 사는 어, 종래 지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공적 생활의 모든 의사결정 수준에서 여성이 완전하고 효과적으로 참여하고 리더십을 위한 평등한 기회를 보장하고자 합니다. 지표는, 어, 의회와 지방의회의 여성 비율과 공공부분, 여성 대표성 제고 계획, 과제 목표 달성률입니다. 어, 기존의 지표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신설된 지표는 민간 부분 여성 관리자 비율입니다. 여성의 사회 참여는 이 과거에 비해서 진일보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 일례로 여성 국회의원과 장관의 비율은 각각 십구 퍼센트, 어, 또 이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여성 관리자의 비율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성 인문과 고위 공무원, 법조인도 어, 꾸준히 그 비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여전히 정치, 경제, 공적 생활에서 여성의 비율은 남성에 비해 현저히 낮습니다. 세부 목표 오 다시 오는 일부 변경이 된 목표입니다. 여성의 성재생산권과 재생산 권리에 대한 보편적인 접근을 보장한다를 정책 목표로 하고 있고, 지표로는 변경된 성재생산권과 건강 관련 정보 제공, 아, 그리고 교육보장 제도 마련 여부입니다. 아, 성교육 수행 비율 그리고 피임 실천율을, 어, 지표로 하고 있는데, 성교육 수행 비율과 피임 실천율 지표는 신설된 지표입니다. 음, 여기에서 성재생산권은 익숙하지 못한 개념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성재생산권은 여성이 피임, 분만, 산전관리, 양질의 보건의료 서비스를 선택할 권리와 정보에 대한 접근을 보장받을 권리를 의미를 합니다.
임신 출산과 관련해서 지금까지는 모성보호라는 개념이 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어, 남성과 여성, 어, 영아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재생산권이라는 성평등적 개념으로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부 목표 오 다시 육은 변경된 목표입니다. 여성의 권한을 강화하기 위해서 정보통신기술과 같은 핵심 기술 영역에서 여성의 접근을 확대하고 여성의 인력을 양성한다를 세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지표로는 수정된 성별 스마트폰 보유율, 그리고 신설된 대학에서의 여성과학 기술 인력 졸업 현황입니다. 디지털 사회로의 급속한 변화에도 지난 십 년간 이공계 여성 인력은 어, 채용도 어렵고 재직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경제성장을 통한 삶의 질 개선을 위해 여성 인력을 활용하고 특히 과학기술 분야에서 여성 인력의 양성 그리고 활용은 중요한 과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세부 목표 오 다시 칠은 모든 수준에서 성평등 및 모든 여성과 소녀의 권한을 강화하기 위한 견실한 정책과 법을 채택하고 정진한다이며 지표로는 성별 영향평가, 아, 정책 개선 의견 수용률입니다. 오 다시 칠 지표는 국민을 조사 대상으로 해서 일 위로 선정된 지표입니다. 향후 오 년간 중점 추진이 필요한 정책 과제 중의 하나로, 어, 목표는 추후에, 어, 보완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성별 영향 분석 평가 결과 개선 의견을 통해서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에게도 유리한 휴직 제도로 개선이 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여성을 위한 제도는 곧 남성을 위한 제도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녀와 모든 여성을 위한 견실한 정책과 법은 우리 사회의 삶의 질을 한 차원 상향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포용사회 만들기 전략의 다섯 번째 목표인 성평등 보장 정책과제와 지표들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